<laughs> 아, 이때는 십 킬로그램 빠졌을 때다. <laughs> 아, 지환이가 뭔지 알아? 갈구는 그 맛이 있어. 딱 갈궜을 때 남자들끼리 하면은 아, 그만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 있거든. 근데 지환이는 어, 오까야, 이거 왜 이래 막 이러면서 아, 오까야 찰져 반응이. 교실 청소 그냥 흰색 그 뭐야 왁스? 바로 떠가지고 뿌려. 야 닦아! 마포걸레 한 다음에 다 닦고. 몰라? 나무가시 박히고 막 아! 야 이거 좀 몰라? 어 이런 거야. 이런 마포걸레 그냥 같은 거 하나 하고 나는 쇠로 돼가지고 퍼가지고 던져. 요새는 좀 다르긴 하네. 와, 이거 뭐야? 이런 걸로 해 요새는? 아 이거 진짜 몰라? 흰 색깔 퍼가지고 던져 던져 던져. 책상 다 앞에 밀고 다 던져. 그리고 마포걸레 이렇게 다 해가지고 다 이거 모른다고? 어린 나무 새끼들 나가! 초등학교 때가 나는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. 고등학교랑. 중학교 때는 학교 무조건 나가야 됐어. 맨날 자야 돼. 뒷자리에서 맨날 자고 끝나면은 애들이랑 피씨방 가서 개네포드 살짝 하다가 나 갈게 해서 집 가서 카스 딱 하고. 근데 엄마가 컴퓨터 하지 말라 그래. 그러면 엄마, 아, 나 조금만 할게요. 나 게임 존나 해야 돼. 카스 이거 총 한 번이라도 존나 쏴야 돼. 나는 진짜 나가지 않아. 형들 맨날 나오라 그래도 형 나 게임해야 돼 미안. 엄마가 이제 보다 못해서 제홍아 형들이 널 이렇게 좋아하는데 집에 들어 들여보내야지. 열어줘. 컴퓨터 뒤에 침대가 있었어. 부모님 침대. 그치, 옛날에 어릴 때는 내 방이 없었어. 방이 하나라서 부모님 같이 자고 그 앞에 내 컴퓨터가 있었어. 이렇게 컴퓨터 하고 있으면 형들 다 뒤에 침대에 있어. 침대에서 <laughs> 보고 있어. 한 시간 동안, 한, 한두 시간 동안. 그러다가 제홍아 형 갈게 이러면 가, <laughs> 가고 나 혼자 게임. 학교를 내가 좀 잘 안 나가는데 그 이유가 밤에는 못해. 왜냐면 밤에 게임을 하면은 무조건 자야 돼. 그러니까 방이 하나라서 부모님이랑 같이 자야 되는데 컴퓨터를 틀면 불빛이 나오잖아. 그래서 학교 안 가고 아침부터 게임 존나. 엄마한테는 학교 갔다고 구라치고. 그렇게 한 이 주 하다가 선생님이 우리 집에 찾아와가지고 걸렸고. <laughs> 내가 초사 때 처음으로 컴퓨터를 샀거든. 엄마한테 쫄라서. 아직도 기억나. 그때가 홈쇼핑에서 이백 막 얼마 했어. 근데 우리 집이 못 살았는데도 엄마가 나를 사주더라고. 사자마자 아 그때 로직스 컴퓨터가 엠엑스 이백이라는 그래픽카드였어. 카스라는 게임을 할 때 엠엑스 이백도 할 수가 있어. 막 옵션 존나 존나 컴퓨터 프레임 안 나오는 거 막 끊겨도 그냥 나는 해. 아무튼 그런 컴퓨터 사서 그때부터 컴퓨터에 맞들려서 초사 전까지는 오락실만 갔어. 우리 할아버지가 나 애기 때 나 한 일곱 살까지 오락실을 하셨대. 킹오브 하면 맨날 형들한테 맞고 똑같이 하니까 하면은 바로 옆에서 하는 게 아니라 건너편에서 해. 그러다가 이제 형들 맨날 이겨. 그러면 형 갑자기 반대편 일어나서 이렇게 한번 봐. 이렇게 한번 봐. 난 상관없어. 난 상관없어. 그냥 해. 똑같이 해. 그러면 이제 형들 반대편 와가지고 져가지고 옆에 와가지고 야 일로 와봐봐. 옆으로 좀만 가면은 그, 그 오락실이 지하여가지고 올라가는 계단 있어. 거기서 존나 맞아. 싸대기 맞아. 야, 어, 난 굴하지 않아. 똑같이 해. 다음에 와도 난 안 져. 해. 어떻게 보면 경쟁 구도잖아. 거기에서 이기는 데에 있어서 내 엔돌핀이 존나 도는 거야. 아, 그 형들이 집 놀러 온 거 아니야. 내가 중학교 때 원래 살던 데에서 다른 데로 이사 갔는데 그때는 동네에서 존나 놀아. 나도 놀고 싶어서 이렇게 끼니까 야 일로와 해가지고 그때부터 맨날 놀았거든. 근데 깡통차기를 많이 했어. 깡통차기. 이, 이거 있잖아. 깡통이라고 칠게. 잘 밟으면은 진짜 바로 이렇게 납작해지거든. 내가 존나 제일 잘 밟았어. 딱 밟아. 그걸 깡통차기 하자 해가지고 술래 한 명 정하고 그때는 존나 왜소하니까 하다가 깡통 존나 빡 차가지고. 그리고 그때는 우리가 노는 데서 마루 같은 게 있어. 그러니까 누울 수 있는데 누우면은 별이 다 보였어. 그래서 누워가지고 별 보면서 야 이 이러면서 별 존나 보고. 그러다가 나 중이 때 형들이 고등학생 되니까 문화의 거리 가서, 그때 어렸으니까 문화의 거리 가면 그 형들 한 번씩 봐. 그럼 그 형이 와가지고 야 제홍아, 그때 내가 중이인가 중삼이었으니까 이렇게 교복 입으면 안 돼. <laughs> 그 형들은 고등학생 때서 이렇게 다 줄이고만 제홍아 교복은 이렇게 하고 너 위에 이거 단추 하나 풀러. 오랜만에 봤는데 그렇게 하- 해주더라고. 근데 난 그렇게 안 했지. 중학교 때는 그냥 학교가 자는 데였어 나는. 고등학교 때는 그렇게 줄이고 입고 다니긴 했지만 솔직히 밴쿠버 아니었으면 나 서른 한 한두 살까지는 프로 했을 듯. 근데 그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나는 솔직히 지금 게임에도 할 수 있다는 마인드인데 그게 안 되더라. 게임으로 돈 벌고 했는데 솔직히 게임 하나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 집 사드리고 프로게이머 옵치 괜찮았어 나 때는. 지금 프로 애들 얘기 들어보면 엄청 줄었어. 왜냐면 옵치가 지금 좀 안 좋잖아. 그러니까 스트리머랑 프로게이머 하면서 제일 내가 달랐다고 느낀 게 기념일 같은 게 있잖아. 예를 들어서 프로게이머 하면서 내가 생일이야. 그러면은 나를 축하해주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. 근데 스트리머 하면서 느꼈던 거는 그때보다는 엄청 많이 줄었어. 뭐 축하가 금전적인 게 아니어도 생각하는 사람이 엄청 많았거든, 프로게이머 때는. 너무 고마워. 당연히 고마운 거고. 근데 스트리머 하면서 느낀 거는 그게 그치. 이렇게 되는구나. 나도 배우는 거지. 나는 연예인을 안 봤어. 난 옛날부터 컴퓨터 하면서 아이돌 뭐 이런 거 안 봄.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다른 사람 뭐 다 필요 없어. 나는 사귀는 사람만 보는 사람이라서 이 사귀는 사람이 나한테 쓰레기 짓을 해도 받아주는 편? 이 사람이 나한테 진짜 칼로 찔러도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하는 느낌이야. 좀 그런 성격이 있어. 남한테 피해 끼치는 건 싫어. 뭔 말인지 알아? 나한테만 하면 내가 덮어둘 수 있어. 내가 이해하면 돼. 나 혼자. 이렇게 행동하는 게 호구인 거 알아. 호구인 거 아는데 이 사람 마음이란 게 그게 안 돼. 제삼자가 보면 너 왜 그렇게 사귀냐 이 새끼야.
이렇게 말해도 이 삼자 필요 없어. 사람 마음은 정답이 없어. 여러분들 바이바이.